예, 인수공통질환 있잖아요. 그건 아닌 거고. 그럼 나머지는 다 맞다는 거죠. 레지오넬라 혹시 기억나시나요? 예전에 우리나라 레지오넬라 난리가 난 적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에어 컨디션, 그러니까 에어컨에서 물이 고여 있을 거 아니에요. 거기에 이제 균이 살고 있다가 얘가 에어컨을 키면서 우리 코로 들어오는 거죠. 그래서 결국 에어컨을 사용한 그 공간에 있는 사람은 다 걸리는 게 레지오넬라증. 근데 이게 무서운 현상이 에어컨뿐이 아니라 샤워기, 수도꼭지 거기서도 살고 있는 애들이 있대요. 그래서 우리가 샤워할 때, 그러니까 매번 쓰면 되는데 안 쓰다가 썼을 땐 거기 이게 그 샤워기 안에 균이 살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제가 샤워를 딱 할 때 처음에 나오는 물로 인해서 이제 되게 되는 거죠. 결국 샤워기는 좀 틀어놓으면 그냥 들어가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시면 돼. 하여튼 이게 레지오넬라증. 새집증후군 뭔지 아실 거고 실내 공기 오염 맞지요? 그리고 복합 화합물질 과민증, 이거 우리 책에 있었었는데 뭔지 아시죠? 새집증후군은 한 번으로 끝나는데 이게 오랫동안 하다 보면 이게 이제 오랫동안 내 몸이 그냥 있, 그래서 항상 새로운 물질에 하면은 계속 과민증이 일어나는 현상. 이거를 그러니까 새집증후군보다 조금 더 오래 가는 거를 복합화합물질 과민증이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. 답은 일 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삼십육 번입니다. 이거는 틀리면 절대로 안 돼. 실내 오염 지표 대표적인 애. 이산화탄소 몇 피피엠? 천. 몇 퍼센트? 영 점 일 퍼센트. 답은 삼 번이고요. 삼십칠 번입니다. 휘발성 유기화합물의 일종이래요. 브이오씨 일종으로 무색이면서 자극성 냄새가 나고 폭발점이 낮아서 실내에서 폭발 가능성이 높은 실내 오염물질. 이거 아까 브이오씨 제가 슥 읽어드렸던 거 기억나셔야 되는데 답은 포름알데히드. 네, 답은 사 번이에요. 삼십팔 번 이 문제 보면서 참 재밌었습니다. 이분은 라임을 맞추느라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. 그렇죠? 아래 설명에 대한 설명 올바른 거. 새로 지은 건축물이나 개보수 작업을 마친 건물 등의 실내, 이래도 벌써 힌트가 다 나와야 돼. 새로 지은 건축물이니까 요거를 없애기 위해서 있는 대로 불을 떼라 라고 했었을 거예요. 그 불 떼는 방법을 bake out이라고 표현했고요. 그럼 나머지는 그냥 라임을 맞춘 거예요. 번아웃 문제는 아시죠? 너무 열심히 해서 이제 온몸에 있는 에너지 다 써서 그냥 쑥 쓰러지는 거. 그러니까 이걸 방전이 됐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. 번아웃. 록아웃은 공장이 일시적으로 폐쇄된 걸 록아웃이라고 한대요. 공장이 갑자기 그냥, 그냥 폐쇄돼 버리는 거야. 블랙아웃은 그러니까 브라운 테레비, 브라운의 밝기가 갑자기 꺼지는 거. 예, 그걸 우리 블랙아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. 뭐 이런 거 굳이 알 필요는 없지만 아주 bake out만 기억하시면 되겠죠. 답은 삼 번.
자, 삼십구 번입니다. 새집증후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. 새집증후군 시험문제 좀 나왔구나. 자, 건축을, 건물을 신축하거나 보수 공사 직후 가장 많이 나타. 맞아요? 가장 많이 나올 때가 언제야? 육 개월의 피크라 그랬습니다. 직후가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일 번인 거고, 두통, 비중격, 천공, 구토. 비중격 천공하면 되게 대표적인 애가 있었는데 크롬이었잖아. 크롬. 그쵸? 그러면 이건 크롬인데, 네, 이것도 답이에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 문제 복수 정답 처리했습니다. 일 번, 이 번 다 맞습니다. 물론 크롬을, 어, 새집증후군에 그 마감재로 사용한 적도 있었대요. 아주 예전에. 반짝반짝거리는 거였거든요. 근데 요즘은 크롬을 절대로 사용하지 않거든요. 근데 요즘은 이거 안 일어나요. 근데 제가 그랬잖아. 항상 공중보건은 옛날 책 갖고 문제를 낸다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옛날 책으로 하면 이 번은 맞는 얘기긴 하는데 요즘은 안 써서, 그래서 이 번은 그때